이십일 대 국회를 준비하는 첫 번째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합니다. 회의에 앞서서 저와 함께 일 년간 함께 수고해 주실 원내 대표단을 발표하고 언론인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재수 선임 부대표님, 조승래 선임 부대표님 두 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두 분은 김영진 수석 부대표와 함께 아, 우리 국회 운영 전반에 관련한 전략, 그리고 야당과의 협력, 당내 소통, 또 중점 과제 관리 등의 중책을 분담해 주실 것입니다. 전재수 선임 부대표는 당정청을 두루 경험한 민생경제 전문가입니다. 코로나십구 국난 극복을 위한 민생경제 해법을 마련하는 데 큰 역할을 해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조승래 선임 부대표는 이십 대의 국회 교육위 간사를 맡아서 유치원 삼 법 통과 등 빼어난 활약을 펼친 정책 전문가입니다. 원내대표단에서도 정책 관련한 많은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대표단에 대한 소개와 간단한 인선 배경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성북의 출신의 김영배 부대표는 지방자치단체장과 두 번의 청와대 근무를 경험, 청와대 비서관을 경험한 현장 행정의 베테랑입니다. 기획 업무에 타고난 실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방분권 의제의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인천 출신의 이성만 부대표는 오랜 공직생활과 지방의회 경험을 갖춘 분입니다. 현장에 강합니다. 강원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우리 허용 부대표는 서울시와 강원도에서 풍부한 지방행정을 경험을 했고 또 오랜 정치권 생활을 통해서 정무적 판단 능력이 아주 탁월하신 분입니다. 전북 군산 출신의 신영대 부대표는 역시 당과 국회 그리고 정부와 청와대를 두루 경험한 실무, 실무 베테랑으로서 역량이 아주 출중한 분입니다. 광주 이용빈 부대표는 풀뿌리 시민운동가 출신입니다. 지역사회의 주치의 역할도 하셨던 분인데 앞으로 공공의료 분야와 또 풀뿌리 시민운동 영역과의 어떤 우리 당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크게 역할을 해 주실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경기 의왕과천의 출신의 이소영 부대표는 지역구 여성 당선인 중에서 가장 젊은 청년, 청년 정치인입니다. 에너지 전환과 환경 전문 변호사 출신으로서 빼어난 정책 역량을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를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우리 사회의 청년 세대와 우리 당과, 당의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해주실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서울 강서 강, 출신의 강선우 부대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선거 때부터 화제를 몰고 다니셨던 분인데요. 어, 복지 전문가입니다. 또 당 부대변인 등의 경험을 살려서 우리 대변인단과 함께 우리 언론인과의 어떤 소통도 함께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세종 출신의 우리 홍성국 부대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말단 직원에서 어, 대기업의 최고 씨이오까지 올라가셨던 어, 실물 경제에 있어서는 최고 전문가입니다. 특히 어, 금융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계시고, 우리가 코로나 이후 시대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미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 우리 사회의 변화와 어떤 산업 경제 구조의 전환 등에 대하여 탁월한 식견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베스트셀러인 수축 사회의 저자이기도 하고 명강사이기도 합니다. 저도 강의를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또 다른 실물경제 전문가로 충남 천안의 문진석 부대표를 모셨습니다. 아, 다양한 어, 경험, 특히 어, 현장 감수성이 아주 뛰어난 분으로서 민생 분야에서 활약을 해주실 거고, 우리 국민의 삶을 어, 구체적으로 살피는 데 크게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봅니다. 전남 여수 출신의 김회재 부대표는 참여정부 때 검경수사권 조정을 최초로 입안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우리 검찰개혁과 검경수사권 조정과 관련하여 우리 후속 입법과 후속 조치 등에 관련해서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역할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충북의 증평, 진천, 음성, 쉽지 않은 동네에서 어, 쉽지 않은 지역에서 당당히 당선되어 오셨습니다. 임호선 부대표입니다. 어, 경찰 어, 치안 정감 출신입니다. 어, 검경수사권 조정의 조정과 우리 어, 경찰 어, 개혁 분야에서 아주 든든한 역할을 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 이십일 대 더불어민주당의 에, 첫 원내 지도부는 일하는 원내 대표단이 될 것입니다. 어, 첫 단추를 잘 꿰었다는 평가를 받을 만한 분들로 진용을 갖추었다. 아, 감히 에, 말씀을 드립니다. 전문성을 최우선에 두었고 지역 대표성도 어, 감안을 했습니다. 성과를 만들어낼 실력을 갖추었고 당 내외 소통도 훌륭하게 잘 하실 분들입니다. 어, 인선이 모두 끝난 것은 아닙니다. 더불어시민당과 합당이 완료되면 어, 새롭게 결합할 의원님들 중에서도 어, 부대표로 추가로 선임할 계획입니다.